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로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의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베드로후서 2장 11절로부터 15절에 있는 말씀은 이성 없는 짐승 같은 거짓 선생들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11절에 보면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거짓 선생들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천사들도 주님 앞에서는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않는데 거짓 선생들이 신자들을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말씀이 오늘 주시는 11절의 말씀이 되겠고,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려면 유다서 9절에 나와 있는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마귀와 다툴 때에도 마귀에 대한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않고 이것을 주께 맡겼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물며 천사들도 하나님 앞에서 비방하지 않았음에도 이 거짓 선생들이 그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은 잘못된 것임을 분명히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그 거짓 선생들, 이 사람들로 말하는 12절에 거짓 선생은 어떤 사람이냐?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에서 멸망을 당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생은 이성이 없는 짐승과 같아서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 자들이다. 그래서 그들은 짐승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그들도 멸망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이 내용은 디도서 10절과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거짓 선생들의 비이성적인 태도가 궁극적으로 그들을 멸망으로 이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 사람들은 거짓 선생과 같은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많은 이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런 모습이 바로 거짓 선생들의 모습이다. 그리고 이들은 마치 이성이 없는 짐승 같은 자이다라는 것이 베드로가 거짓 선생에 대한 그런 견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며 놀고. 그래서 오늘 주시는 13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거짓 선생들의 불의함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첫째는 그들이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3절의 말씀인데, 특별히 이 말씀은 15절에 나와 있는 대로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 것, 그리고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이 거짓 선생의 특징은 불의의 값을, 불의의 삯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첫 번째 이야기이고, 두 번째는 낮에 흥청대면서 먹고 마시는 것을 낙으로 삼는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고, 그들은 티와 그 흠이 많은 그런 존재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연애는 예수님의 마지막 그 만찬을 기억하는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의 식사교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연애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그들이 즐기며 논다. 주님을 기억하는 그런 식사 교제조차도 거짓으로 임하는 그런 거짓 선생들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14절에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을 유혹하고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14절에서 거짓 선생은 저주의 자식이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첫째, 이들은 음란한 마음을 가지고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죄짓기를 그치지 않는 삶, 음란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4절의 말씀이 되겠고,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 4장 4절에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라는 이 야고보서 4장 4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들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세상과 벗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들은 결국은 하나님과 그 원수가 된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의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범죄하는 것을 그치지 않는 이유는 베드로전서 4장 1절에 대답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특히 십자가에서의 죽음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자들은 죄가 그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이들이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는 것은 이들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그리고 이들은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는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연약한 자들을 유혹해서 자기의 이익을 삼는 자들이고 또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들은 자기들이 탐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잘못된 것임을 알지 못하는 저주의 자식. 이것은 에베소서 2장 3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진노의 자식이란 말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거짓 선생의 특징은 자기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죄가 그치지 않은 자, 즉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고백이 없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그들은 바른 길에서 떠난 자로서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 자고, 그래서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는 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발람의 이야기는 민수기 22장에서 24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 발람이 이스라엘을 범죄하는 길로 인도하는 것처럼 이 거짓 선생들도 바른 길을 떠나서 사람들을, 성도들을 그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거짓 선생들은 죄로 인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이들은 불의의 삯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의의 삯을 위해서 거짓을 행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15절까지의 말씀에서 베드로는 거짓 선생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할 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들은 멸망을 당하게 되고 쾌락을 즐기는 자들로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고 이들은 속임수와 음탕한 마음이 가득한 자들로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유혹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죄로 인도하는 자들이다. 이들은 결국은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도에 대한 온전한 고백이 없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따라서 이 베드로 후서를 받아보는 이 수신인들에게 베드로는 그들을 따르지 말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육체나 우리의 마음대로 행하는 것을 부추기는 것에 우리가 매료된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한 번쯤 돌아보시면서 우리의 삶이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도를 믿고 고백함으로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 끊어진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고 거짓 선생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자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전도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다 따르라 화평와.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가운데 진리 가운데 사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